아, 네, 안녕하십니까, jaegoman입니다. 오늘은 오전에 일찍부터 나와서 어제 작업 못한 한 컨테이너를 오늘 마무리 할 겁니다. 오늘 할 거는 요 컨테이너를 작업해 가지고 이쪽으로 좀 옮겨 놓을 거예요. 예. 어제 갖고 왔던 거 요거 좀 내려놓고 좀 테이블이 좀 부족해 가지고 오늘 알바분들 오셔가지고 같이 작업을 할 건데 바로 이제 작업 시작할 거니까 저는 문봉동 가서 준비 도구랑 가져갈 거 챙겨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저 안쪽에 있네요. 아, 테이블 두 개는 찾았는데 테이블을 하나 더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저 찾아봤는데 테이블이 쓸만한 게 지금 없네요. 그래서 우선은 두 개만 가지고 가서 작업장으로 이동해서 작업을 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네, 이제 작업 현장 왔습니다. 알바 오셨나요? 아, 저쪽 가서 이름 말씀해 주시고. 아, 네, 이제 한참 거의 다 이 컨테이너 거의 다 넣었네요. 여기서 이제 한 절반 좀 안 되게 뺐습니다. 예. 오늘 하루 종일 작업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이 박스들도 좀 미리 만들어 놓고. 아, 네, 이제 한참 작업 중에 있습니다. 이제 점심 먹고 와서 작업에 이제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태고, 아, 저는 기존 거래처에 그 니트가 뭐 한 몇천 장하고 또 신규 업체 또 니트가 또 있다고 하셔서 그쪽으로 이동해 가지고 견적 드리고 가져올 물건 좀 가져오고 그렇게 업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고개 샘플? 네, 샘플. 아, 네, 이제 요거는 저희 스타렉스에 들어갈 것 같아서 저희 차에다가 그냥 실어 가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출고도 있어 가지고 파주 창고로 또 이동해야 돼서 빨리 싣고 이동할게요. 아, 네, 이제 딱 들어갔습니다. 예. 자, 잘 안 잠겼다. 아, 저는 이제 파주 창고로 빨리 이동해 가지고 7팔레트 하차해서 좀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네, 그 파주 창고 도착했습니다. 아, 이제 7팔레트 상차는 다 끝냈습니다. 예, 들어가세요. 아, 네, 이제 이건 보냈고 제 차에 있는 거 문봉동에다가 좀 내려놔야 돼서 창고 마감하고 문봉으로 이동할게요. 오늘 가지고 온 거는 요쪽에다가 하차는 끝냈고요. 저는 이제 다음 일정 체크해 가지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외부에 이제 다른 일정은 이사님이 마무리 하시기로 했습니다. 예, 그래 저는 이제 사무실로 복귀해 가지고 내부에 산더미처럼 쌓인 저의 임무를, 업무죠, 업무, 저의 업무를 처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사무실로 갈게요. 예. 오늘 영상은 여기서 그럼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고 처리 원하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재고맨에게 문의 주시고요. 재고가 필요하신 사장님들도 언제든지 jaegoman에게 문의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재고 처리 절대 강자 jaegoman이었습니다.